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열심히 분석하겠습니다.
세이부 대 니혼햄 승패 세이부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세이부 승 언오버 칠 점 오 언더. 요미우리 대 주니치 승패 요미우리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주니치 승 언오버 칠 점 오 언더. 요코하마 대 한신 승패 요코하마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요코하마 승 언오버 칠 점 오 오버. 라쿠텐 대 치바롯데 승패 라쿠텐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라쿠텐 승 언오버 육 점 오 오버. 야쿠르트 대 히로시마 승패 야쿠르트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야쿠르트 승 언오버 팔 점 오 언더. 오릭스 대 소프트뱅크 승패 오릭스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오릭스 승 언오버 오 점 오 언더.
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면 미워할 거야.
두산 대 기아 승패 기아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기아 승 언오버 구 점 오 오버. 키움 대 케이티 승패 케이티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케이티 승 언오버 팔 점 오 오버. 삼성 대 엘지 승패 엘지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엘지 승 언오버 구 점 오 오버. 롯데 대 엔씨 승패 엔씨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오 엔씨 승 언오버 팔 점 오 오버. 한화 대 에스에스지 승패 에스에스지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오 에스에스지 승 언오버 구 점 오 오버. 김포시민축구단 대 서울 이랜드 승패 이랜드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대구 에프씨 대 전북현대 승패 전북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김천상무 대 제주 유나이티드 승패 제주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부산 아이파크 대 경남에프씨 승패 경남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언더. 성남에프씨 대 강원에프씨 승패 강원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대전 시티즌 대 충남아산 승패 대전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에프씨 서울 대 수원에프씨 승패 수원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수원 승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시미즈 대 쇼난 승패 시미즈 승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가와사키 대 산프레체 승패 산프레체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산프레체 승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세레소 대 사간도스 승패 사간도스 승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사간도스 승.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간바 대 도쿄. 승패 도쿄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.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교토 상가 대 가시마. 승패 가시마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무승부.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우라와 대 가시와. 승패 우라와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무승부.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비셀 고베 대 나고야. 승패 나고야 승. 핸디 플러스 일 점 영 나고야 승. 언오버 이 점 오 오버. 요코하마 대 후쿠오카. 승패 요코마리 승. 핸디 마이너스 일 점 영 요코마리 승. 언오버 이 점 오 언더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